그리고 최종적인 방법으로 inline 코딩이나 스타일 태그를 사용하지 않고 style.css 파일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스타일시트 파일은 확장자를 .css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style.css 파일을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tyle.css 파일을 생성한 뒤 스타일 태그 안의 내용을 CSS 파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 태그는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ndex.php 파일과 style.css 파일을 연결시켜 주어야 하는데요. PHP 파일과 스타일시트 파일을 연결하려면 링크 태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태그 syntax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스타일시트 파일명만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style.css 파일에 CSS 코딩을 수정해서 브라우저에서 확인해 보시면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스 보기를 선택하시면 현재 이 페이지에 링크되어 있는 style.css 파일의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면 스타일시트의 내용이 보이는데요. 이런 식으로 작업하실 때 스타일시트나 자바스크립트의 파일이 include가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테스트의 내용을 삭제하고 본격적으로 웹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header라는 클래스명으로 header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CSS 작성이 생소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지금은 그냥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style.css 파일에 header 클래스를 정의해 주겠습니다. 클래스 정의는 클래스 이름 앞에 점을 찍어 주시고 중괄호 안에 CSS 내용을 코딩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트를 refresh하면 현재 클래스의 내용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소 검사를 통해서 CSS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소 검사를 하시려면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고 맨 아래쪽에 Inspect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 element 창에서 태그를 선택하시고 우측 스타일을 보시면 적용된 스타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header 클래스를 선택하면 적용된 스타일이 보이는데요. 미리 보기로 웹브라우저에서 표현되기 때문에 CSS 수정을 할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딩을 조정하거나 텍스트 정렬을 수정해 볼 수도 있고요. 해당 영역을 클릭하면 CSS에 수정 가능한 element들을 보여줍니다. 해당 element의 기능을 모르더라도 직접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텍스트 색깔도 직접 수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SS 파일을 수정하셨다면 반드시 hard refresh를 해주셔야 합니다. 크롬의 경우 단축키가 Ctrl Shift R인데요. 일반적인 refresh를 해서는 사이트에 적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CSS 수정 작업을 하실 때는 항상 Ctrl Shift R을 누르는 습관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웹페이지에 메뉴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는 navbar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메뉴의 경우 다른 페이지로 링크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a-link 태그를 사용합니다. CSS 파일에서 navbar 클래스를 정의해 주겠습니다. navbar 클래스를 만들고 보시는 것처럼 navbar 한 칸 띄고 a를 쓰면 navbar 클래스의 자식 a 태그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CSS 수업 챕터에서 자세하게 다룰 텐데요. 지금 미리 따라해 보시면 나중에 훨씬 이해하기가 쉬울 거라 생각됩니다. 메뉴 배경을 검은색으로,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만들어줍니다. Navbar 자식 a 태그 중에 right 클래스를 가진 a 태그를 정의해 주겠습니다. Help 메뉴가 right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help를 맨 우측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패딩도 약간 추가해 줍니다. 패딩은 element에 외곽선을 그어줬을 때 안쪽에 생기는 여유 공간이고, 마진은 외곽선 바깥쪽에 생기는 여유 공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14픽셀, 20픽셀이라고 적어주면 상하 14픽셀, 좌우 20픽셀로 설정됩니다. 메뉴 텍스트 아래 underline도 제거해 주겠습니다. A 태그 중에 active 클래스를 가진 것의 배경색을 다른 색깔로 바꿔줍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현재 페이지가 어디인지 구분해 줍니다. 마우스 오버 했을 때도 배경색을 바꿔줍니다. A 다음에 콜론 hover라고 써주면 되는데요. hover나 포커스 등의 액션은 요소 검사 우상단에 HOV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를 클릭했을 때 이동할 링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about.php와 contact.php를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파일에 각각의 파일명만 일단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 태그의 href 안에 파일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현재 같은 디렉토리에 파일이 위치하기 때문에 파일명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장해 주신 뒤 브라우저에서 확인해 보면 링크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죠. About을 누르면 about.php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contact를 누르면 contact.php 파일로 이동하죠.